옹진군인재육성재단은 이천이십오 년도 재능개발 지원사업 대상자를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정주 및 교육 여건이 열악한 옹진군 섬 지역의 학생들에게 예체능 재능 분야 교육비를 지원하며 평소 접하기 어려운 해당 분야에 대한 교육 기회를 제공하고 재능 발굴을 돕는 것이 목표입니다. 모집기간은 일월 이십일부터 이월 십사일까지이며 초중고등학생 및 대학 미진학자를 대상으로 매월 초등학생 십만 원, 중고등학생 이십만 원, 대학 미진학자 사십만 원의 교육비를 지원합니다. 특히 올해부터는 초등학생도 지원 대상에 포함되어 더욱 폭넓은 재능 발굴의 기회를 제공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으며 지원 자격은 공고일 현재 옹진군 소재 초중고등학교를 삼 년 이상 재학하여야 하고 본인 또는 부모가 옹진군에 주민등록을 두고 오 년 이상 연속으로 실거주 중이어야 합니다. 문경복 이사장은 옹진군 학생이 섬 지역이라는 열악한 교육 환경 속에서 재능개발의 기회를 잃지 않고 지원하는 것이 우리 재단의 일이라며 재능개발 지원 사업을 통해 학생들이 적성에 맞는 재능을 찾도록 적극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민의소리TV 김유하였습니다.